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 보기 전에 비트코인부터 본다면, 자, 제가 어제 일요일까지 무조건 5,500만원을 뚫어줘야 된다 라고 했는데, 야, 일요일에 멋지게 뚫어줬습니다. 역시 여러분들 코인은 비트코인밖에 없다 라고 생각됩니다. 안전자산 비트코인을 또 이렇게 사다가 물리면 큰일 나죠. 예, 죄송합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우리의 플로우 지금 4% 올랐는데 지금 8,000원, 8,500원을 계속 왔다 갔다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절대 이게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비트를 따라간다고 하지만 비트는 벌써 2월 8일 날에 이 전고점을 돌파했어요. 하지만 우리의 플로우는 봐봐요. 2월 8일 날쯤이면 지금 만원대 벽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20% 마이너스 하락인 상태입니다. 비트는 플러스로 지금 전환이 됐고요. 2월 8일자 이때 기준을 잡으면, 그렇기 때문에 플로우가 비트를 따라간다지만 비트보다도 훨씬 움직임이 안 좋은 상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플로우는 좋은 상황이 아니다. 좋아하긴 이르다. 자, 지금 옆집 뽀삐가 보면 2월 8일자 기준인 이 3,500원을 돌파해줬어요. 이게 정상입니다, 여러분들. 옆집 뽀삐도 이렇게 가요. 옆집 뽀삐가 시가총액이 똑같아요. 플로우랑 3.2조, 플로우가 3조거든요. 진짜 그렇게 수익을 안 준다는 이오스도 2월 8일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플로우는 그 밑에 있다. 굉장히 쓰레기다 라고 봅니다. 지금은 딱 보면 좋은 코인 안 좋은 코인 구별법을 본다면 이 2월 8일 기준으로 넘었다면 그건 분명히 힘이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충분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장기적으로. 하지만 2월 8일 기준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2월 8일 고점을 돌파해주지 못한 거면 그거는 정말 비트의 움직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거다. 쓰레기 코인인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기준으로 보면 이 거래대금 이 상위 종목부터 보면 2월 8일 기준을 다 넘어섰어요. 예. 자, 보이시죠? 지금 안 넘은 게 리플 있네, 리플. 리플 역시 근본 리플 쓰레기. 어쩔 수 없죠, 얘는. 결국 리플은 이꼬르 플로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더리움도 돌파해줬습니다. 지금 보면 리플 말고는 NFT는 다 죽었다 봐야 돼. NFT는 2월 8일 기준의 금액을 다 넘지 못했다. 지금 보면 안 넘은 게 지금 NFT 주랑 도지야.
나 있다. 도지가 있기에 플로우는 외롭지 않다라고 한번 다시 말씀드립니다. <laughs> 도지에 함께 가자. 아이 씨부레 이거 우울할 때마다 이 도지를 봐야겠네. 자, 그리고 뭐 보면 보아요. 칠리즈, 뭐 솔라나도 보면 2월 8일을 못 버텨주고 있다. 뭐 엑시도 그렇네요. 엑시는 2월 8일 좀 고점 근처까지는 갔지만 무너져졌네요. 자, 이 기준으로 여러분들도 좀 좋은 코인 안 좋은 코인을 좀 구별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이거 2월 8일 기준 밑으로 있으면 저평가 싼 거 아니야? 아, 저는 반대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올라갈 애들만 잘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유독 플로우가 좀 심한 것 같아. NFT 쪽이. NFT 쪽이 좀 하락이 좀 많이 심하고 반등이 굉장히 약한 게 딱 봐도 보이죠. 웬만한 것들은 움직임을 주고 있는데 플로우나 뭐 NFT도 움직임을 주고 있다지만 굉장히 미미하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비트 따라가야 돼요. 무조건 비트 따라가려면 10,000원 세게 돌파해줘야 돼. 그래야 플로우도 상승세를 제대로 받는단 말이에요. 이 정도 거래량, 이 정도 상승으로 절대 안 된다. 이거 만약에 가다가 비트가 다시 한 번 더 꼬꾸라져서 5천만 원대 온다? 그러면 진짜 플로우는 6천원, 5천원 본다 생각해야 돼. 그 정도로 지금 안 좋은 흐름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그건 알아야 돼. 왜 내가 처맞고 있는지 이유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학창 시절 때는 일진들한테 처맞을 때 이유 없이 처맞지만 우린 이제 성인이란 말이야. 어디 왜 처맞는지 이유는 알아야지 이제는. 안 그렇습니까? 예. 잠깐 옛날 생각을 했는데 좀 눈물이 나네요. 자, 플로우는 뭐 딱히 호재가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뭐 또 쓸데없는 걸 팔아제끼고 그냥 지금 쇼미더머니를 준비하는 거지. 약간 힙합 그러고 있네요. 지금 쇼미더머니가 재미없어진 게 언젠지도 모르고 계속 염장질을 하고 있다. 자, 이 영어 읽어보면 다 쓸데없는 영어입니다. 뭐 보면 뭐 플로우의 기술력이 어떻다 어떻다 하는데, 그래 뭐 기술력 나는 잘 모르겠지만 기술력이 좋다 쳐. 기술력이 그게 돈이 되냐 이 말이야. 기술력 좋으면 뭐해, 플로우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안 그렇습니까? 뭐 리플처럼 뭐 전송이나 존나 많이 하면 몰라. 리플 봐봐. 그 얼마나 좋아 기술력. 씨부레 뭐 다른 거 옮길 때 뭐 저 뭐야 바이낸스 옮길 때 리플 아니면 트론이잖아 거의 다. 걔네들이 진짜 쓰임이 있다는 거야. 플로우도 수수료 할인해줘봐. 에너지 소비 이런 거 줄이지 말고 수수료 할인을 하세요. 그냥 다른 주소로 옮길 때. 그러면 쓰이는데 씨부레 개발자 새끼들은 하여튼 머리를 존나 못 쓰는 건지 아니면 우리를 이용하는 건지 둘 중에 하나겠죠. 걔들이 바보는 아닐 테고 나는 우리를 이용하는 거라고 봐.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플로우를 장기적인 기술력으로 보면 안 되고 그냥 먹고 줄 때 나오자. 시부레 이거 주는데도 못 먹으면 바본 거 알죠? 줄 때 먹자. 이 세상에 이 나쁜 것들 중에 가장 나쁜 게 뭐냐? 줄 듯 말 듯. 뭔 말인지 아시죠? 이 뭐 방송이니까 이 뭐 적절한 단어가 나와야 되는데 좀 불쾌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하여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대충 아실 거예요. 예, 플로우는 그래도 계속 안 준다. 24년 걸릴 거 좀 줄여줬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나는 변하지 않는다. 왜냐? 이거 15,000원 오거든. 뭐 여러분들도 진짜 나 믿고 따라와. 15,000원대까지 나는 안전해. 내가 말하는 건 지키거든. 15,000원 무조건 오니까 끝까지 갑시다. 15,000원 근처 오면, 그리고 웬만하면 또 수익인데도 15,000원까지 버티지 말고 수익인 사람들은 그냥 먹고 빠지는 게 낫습니다. 15,000원까지 오긴 온다 있지 이게 뭐 다음 주 온다 다음 달 온다 이게 아니거든. 3년 뒤에 올 수도 있고 4년 뒤에 올 수도 있고 15년 뒤에 올 수도 있어. 15,000원이. 그렇기 때문에 이 15,000원 근처 평단가다, 15,000원 위다 그러면 그냥 손절하지 말고 저는 15,000원까지 지켜보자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